안녕하십니까. 8월 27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과 트럼프 양자회담에서 이재명이 내놓았던 거짓말들이 지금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주변의 보수진영 핵심 인사들이 이재명을 융단 폭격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국제사회에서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측근들이 잇따라 무시무시한 발언들을 내놓고 있는데 가급적 그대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심지어 모스탄은 이재명을 향해서 범죄조직 두목 같다면서 강력하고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우선 고든창입니다. 자신의 X 계정에 올린 글입니다. 이재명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을 오도했습니다. 특검의 압수수색에 대한 질문에 이재명은 현재 국회가 임명한 특검이 진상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특검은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우선 한국법에 따르면 이재명은 검찰을 임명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통해 국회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라고 직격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자유세계는 한국 애국자들의 노력 덕분에 이재명을 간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진실을 계속해서 밝혀야 합니다. 이재명이 어떤 일이든 그냥 넘어가게 둘 수는 없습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재명의 측근들이 심지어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긴급하게 워싱턴으로 날아갔던 것이 어떻게 하든 고든창의 입을 막기 위해서였다는 보도들이 잇따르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이들의 고든창 입막기는 실패로 끝났던 것입니다. 고든창의 글에는 사람들이 차이나리, 이재명을 차이나리라고 부릅니다. 차이나리는 너무 자기중심적이어서 호흡하는 것 외에는 인생에 진실이 있다고 믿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숨쉬는 것 빼고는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죠. 즉 그는 타고난 거짓말쟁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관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 보수 성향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말해놓고는 존경한다고 하니까 진짜인 줄 알더라는 내용입니다. 라는 댓글도 달려 있습니다. 모스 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는 그야말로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오늘 RAV, Real America's Voice, 아마도 전 정권의 VOA, Voice of America를 대신하는 방송이 아닐까 싶은데 RAV 방송에 출연해서 이재명을 아예 범죄 집단의 두목으로 표현했습니다. 모스탄의 말을 제가 그대로 번역을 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정부가 한국 내 미군 최대 공군기지인 오산기지와 관련해서 움직였다는 사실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SOFA 주한미군 지휘협정에 따라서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하는 지휘통제센터에 사전 승인도 없이 더군다나 미국 측의 통보조차 하지 않고 들어가려 했습니다. 이것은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를 인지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그는 이재명이 미국의 제재를 어기고 북한에 800만 달러의 뇌물을 줬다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왜 이재명 주변에서 그의 범죄에 관한 증언을 하려던 사람들이 모두 의문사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범죄 조직 두목 같은 자로 북한과 남한 양쪽에서 다루어져야 할 범죄 조직의 두목입니다. 이제 남한과 북한을 각각 통제하는 두 명의 범죄 조직 두목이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고 단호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이것이 잘 해결된다면 남한의 공산화 위기 속에서 한반도 통일까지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번 위기 상황에서 역사적인 행동을 취할, 즉 한반도 통일을 이룰 황금 같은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를 위해 남한과 북한 양측을 조종하는 범죄 조직 두목들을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모스탄은 또 스티브 배넌의 와룸에 출연해서는 아주 역겹고 혐오스럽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한국에 매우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고 북한도 한국 내에 적극적으로 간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이버 공격, 선거 개입, 중국 공산당과 북한의 다수 요원 및 첩자가 한국으로 보내지는 일들이 포함됩니다. 이런 일들이 대규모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알아야 할 것은 2020년 대선과 관련해서 마이클 린델 소송에 따르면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이 미시간주 앤트림 카운티에서 6,432표의 트럼프 표가 삭제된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사안은 미국 내에서 벌어진 일과 매우 밀접히 연결되어 있고 동일한 무명의 주체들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항공편이 애리조나로 보내졌는데 거기에는 가짜 신분증과 불법적으로 투표하려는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에 위치한 AWEB이라는 선거 부정을 가능하게 하는 기관이 있는데 이 기관은 전 세계 50개국 이상의 부정선거 수단을 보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사업은 미국 국제개발처 USAID의 후원을 받았습니다. 한국 내 좌파 부정선거의 중심인 국가선거관리위원회 역시 USAID의 후원을 받았는데 이는 다행히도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 해체됐습니다. 중국 공산당 내 두 핵심 인물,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자 중 한 명인 왕후닝과 한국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선거 부정 사건의 주된 실행 책임자인 한팡밍이 이 일들에 관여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 모든 사안을 선거 부정 음모론이라 부르지만 상식 있는 사람들은 도널드 트럼프가 2020년 대선에서 승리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양이징이란 인사의 취임식 사진을 보면 거의 아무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말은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AWEB과 관련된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양이징이란 중국 사람이 제가 찾아봤는데 양이징이란 인물을 잘 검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한국에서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한국 인구는 약 5,200만 명이고 1,300만 명 이상이 참여한 것은 한국 인구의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8월 16일 광화문 집회에서 주최 측이 1,320만 명이 모였다는 주장, 그 주장을 그대로 옮기고 있는 것이죠.
이에 반해 이재명은 8월 15일에 이와 견줄 만한 집회를 열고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려 했지만 규모는 훨씬 작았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면 한국 국민은 압도적으로 친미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스 탄 대사가 핵심 보수 세력 가운데서도 가장 강력하게 이재명 타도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랜트 뉴삼 보안정책센터 선임연구원도 NTD 방송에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재명은 트럼프에 호소하기 위해서 평화와 북한에 대한 아첨을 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이재명을 직격했습니다. 뉴삼은 양자회담과 관련해서는 친중과 친북 성향의 이재명은 윤 대통령에 대한 정치적 탄압과 인권 탄압 같은 문제를 덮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김정은과 북한 문제로 화제를 돌리는 듯이 보였다. 그의 제스처와 행동은 마치 단순히 외워온 것을 읊는 듯한 짜여진 연극 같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뉴삼은 이어서 특히 과거에 불법 대북 송금까지 했던 점을 고려하면 북한의 트럼프 타워를 짓겠다고 하거나 골프에 초대해달라고 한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비굴하게 아첨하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폭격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재명이 북한 문제를 언급한 것은 사실상 트럼프 전 대통령을 치켜세우기 위한 아첨의 일환이었고, 이재명이 말한 표현들은 무작위적이거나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한국 측이 트럼프의 자존심을 자극하고 마음을 얻기 위해서 신중히 준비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오직 당신만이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 라거나 또 당신의 첫 임기 때 한반도 상황이 안정적이다, 이런 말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뉴삼은 또 이재명이 회담에서 북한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듯이 이야기했던 것은 경기도지사 시절 북한이 500~600만 달러, 실제로는 800만 달러죠. 500~600만 달러를 공식적으로 보낸 적이 있기 때문에 북한과의 관계 설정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북한과 트럼프의 만남을 주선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곧 어떤 결과로, 구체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고 있다. 결국 한국 측의 전략은 트럼프 대통령의 자존심과 허영심을 건드려서 그를 끌어들이려는 계산된 시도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의 전략가들은 이미 이재명의 머리 꼭대기에 올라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약하자면 이재명의 북한 관련 발언은 실질적인 평화협상 시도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기분 좋게 해서 협력 의지를 확보하기 위한 정치적 전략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트럼프가 이 보고를 받으면 굉장히 불쾌하겠죠. 뉴삼은 또 지금 한국에는 친미적이지 않은 정권이 들어서 있다. 그들은 미국과의 동맹을 끝내고 싶어 한다면서 지금 이들은 미국과의 동맹이 초석이라는 말이나 일본인들과 잘 지내고 싶다는 말을 전술적인 이유로 기꺼이 하고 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진실로 생각하는 바가 아니다. 우리가 한국과 맺고 있는 이 동맹은 강력했고 실제로 대부분의 한국인들도 이를 지지한다. 하지만 지금 서울에서는 매우 다른 관점을 가진 정부가 들어서 있으며 그들은 야당에 대해 가차없이 탄압을 하고 있다.
단적인 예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의 부인이 매우 가혹한 상황에서 감옥에 갇혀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트럼프가 좀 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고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황교안 전 총리가 선거의 공정성만을 요구했을 뿐인데 검찰과 경찰 그리고 이재명 정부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고 중요한 것은 황교안 총리가 전부가 아니고 단 하나의 사례일 뿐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선거 부정이 명백함에도 무역 협상 때문에 트럼프가 이재명의 당선을 축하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에 한국의 숙청과 반역성 혁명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다는 글을 올리고 또 이재명이 양자회담에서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짓말을 한 이후 지금 미국 보수진영의 이재명에 대한 공세가 엄청나게 갈수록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일단 시동은 천천히 걸리지만 시동이 걸리면 엄청난 속도로 엄청난 추진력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섣불리 추측하기 어렵지만 엄청난 상황으로 연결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모스탄의 방송 내용은 충격 그 자체인데 미국 내에서도 아마 상당한 반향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됩니다. 감사합니다.